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평택 안중역세권 땅은 이미 늦은 것 같고 안중역 인근에 좋은 땅 어디 없을까라는 주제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서해선 복선전철 출동 준비 예정이고요. 오늘의 주제는 덕목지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덕목지구라는 곳이 어디에 위치되어 있고 이 근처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서해선 복선전철 언제부터 시동거나 살펴보니까 이십사 년 유월부터 달릴 것 같고요. 국가철도공단에 들어가서 이십삼 년 사월 말 기준으로 공정률이 구십이 점 칠 퍼센트를 자랑하고 있어요. 거의 다 지어졌고 일 년 후쯤 되면은 철도가 달릴 예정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최근에 드론으로 촬영한 안중역 모습은 이렇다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철도 라인이 엄청나게 넓죠. 엄청 광활한 역사가 만들어질 거로 예상이 되고요. 아, 이쪽 일대에 엄청난 천지개벽이 일어나겠구나라고 예상하신 많은 분들이 이쪽 일대에 땅을 많이 투자를 하셨죠. 그 결과 조만간에 엄청난 이익을 가져가실 거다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고, 그 결과에 부응하듯이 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날 안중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을 평택시에서 발표를 했었죠. 안중역이 여기 자리하고 있고 주변을 천지개벽하도록 하겠다. 이어서 송담지구와 현화지구, 화양지구까지 연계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중역 주변에 오백십구만 제곱미터를 개발토록 하겠다. 안중역 중심으로 컴팩트시티를 개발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허나 오늘날 살펴보면 때는 조금 늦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놓치신 분들은 이곳이 어떨까 이렇게 제안드리는 바고요. 이쪽 일대의 움직임, 흐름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위성지도 가지고 왔고요. 먼저 안중역이 이렇게 서해선 복선전철 라인 중에서 이곳에 자리를 할 예정이고, 자, 서쪽 안중역 중심으로 많은 일자리가 포진되어 있다는 거 많은 분들 아실 것 같아요. 그 중에 핵심 기관 몇 개 살펴보면 이렇죠. 주한미국, 캠프 험프리라고 불리죠. 여의도의 다섯 배고요. 군인가족, 군무원 등 사만 이천 명이 상주하고 있고, 투자금만 구조, 생산 유발이 십팔 조, 고용 유발이 일만 명이라는 천문학적 인구와 예산이 들어간 그곳. 우리나라 국방의 일 번지라고도 불릴 수 있는 미군 부대 평택, 그곳이 바로 안중역사 우측에 자리를 한다. 자, 더 나아가서 안중역 좌측으로 송담 현화지구가 자리하고 있고, 그 왼쪽으로 화양지구 오늘날 개발 한창 중에 있죠. 이어서 송담 현화와 화양지구 사이께를 시가화 예정용지로서 계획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한 개의 타운으로 개발을 하고 있더라. 자, 이어서 평택 국가산단이 좌측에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이어서 신평택항이 엄청난 규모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바로 위쪽에 황해경제 포승지구, 황해경제 현덕지구가 자리하고 있고, 시가화 예정용지 또한 그 사이께에 예정 중에 있죠.
또 하나의 핵심 일자리입니다. 자동차 클러스터, 그 아래쪽에 포승 이산당, 그 아래쪽에 만호지구가 자리할 예정입니다. 자, 정고수가 이렇게 노란 색깔 짙은 색깔로 표기한 곳은 집들이 핵심적으로 지어지는 곳, 그리고 이렇게 점점점점이 들어가는 곳은 집 플러스 일자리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중역을 중심으로 해서 엄청난 일자리와 주거지가 만들어지고 있다. 다시 말하면 돈이 쏠리고 있는 지역임에 틀림이 없고 토지거래가 오늘날 엄청나게 활발하게 벌어지고 있는 곳임에 틀림이 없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택시가 맘먹고 하고 있는 개발이죠. 안중 역세권 개발도 이곳에 이렇게 자리할 예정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이미 개발될 곳은 다 끝난 것인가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정고수는 단언합니다. 그렇지 않다. 덕목지구가 이곳에 앞으로 멋지게 자리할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평택 덕목지구 어떻게 흘러가는지 살펴봐야겠죠. 평택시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면은 굉장히 많은 지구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삼 개 지구, 어현지구, 율복지구 등 이십일 년 시월달 기준으로 작성한 파일들이 이렇게 많이 자리하고 있는데 총 칠십일 개의 지구 단위 계획을 평택시는 품고 있고 그 중에서 덕목지구가 육십이 번째로 자리를 하고 있더라. 자, 이 파일을 눌러보면은 주거개발진흥지구로 만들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죠. 주거개발진흥지구가 뭐냐? 주거기능을 중심으로 개발, 정비가 필요한 곳을 뜻한다. 따라서 이쪽 일대는 주거지가 들어가면 타당하고 대부분의 지구 단위 계획 같은 경우에는 나지막한 전원주택 짓는 사업 아니죠. 삼, 사층짜리 건물 짓는 사업 아니죠. 고층 아파트가 들어갈 만한 곳으로 바뀔 예정이다. 바뀔 의지를 굉장히 강하게 가지고 있다. 이렇게 흐름 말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덕목지구 지구단위계획 결정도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발표를 했죠. 섹터는 이렇게 검정 색깔로 정고수가 점점점점으로 표기를 해봤어요. 이 섹터가 앞으로 천지개벽할 예정이고 여기서 재미난 자료를 한번 정고수가 찾아봤습니다. 토지 이음 국토교통부에서 관리하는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이곳에서 고시 제목을 덕목이라고 검색을 해봤어요. 자, 그랬더니 이십일 년 사월 일일자에 평택 도시계획시설 소로 실시계획 변경 인가고시라는 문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 자, 그곳에서 첨부 파일을 클릭을 해보니 이러한 내용이 검토가 됐습니다. 이십일 년 사월 일일자고요. 결론은 덕목리 오공팔 다시 십팔 번지부터 삼정리 삼육사 다시 일 번지까지 도로를 폭을 연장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기점과 종점은 요렇게 흐름이 잡힙니다. 오늘날 계획했던 것과 똑같이 흘러가더라. 더 나아가서 기존에 조금 넓었던 도로와 요렇게 만날 예정이다. 자, 지금 현장 가면 이미 넓어진 모습 보실 수 있죠. 어쨌든 이쪽 일대의 도로를 넓히는 게, 아, 이러한 계획 때문에 넓히고 있구나라고 생각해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고요.
자, 그 중에서도 덕목지구 중에서도 주목해봐야 될 부분이 있겠죠. 자, 지도 한번 다시 가지고 와봤고요. 정고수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점점점 검정 색깔 테두리로 한번 쳐봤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디는 전이고 어디는 답이고 어디는 임야고 어디는 농가주택이 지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도 보시는 눈이 필요합니다. 자, 정고수 단언컨대 이렇게 노란 색깔 점점점점으로 구분한 요 섹터를 구분해 볼 필요가 있다. 그 근거는 주거지 용도로 요쪽 일대를 개발하겠다라는 의지를 평택시에서 이미 발표를 했다라는 거죠. 자, 다른 곳 같은 경우에는 녹지용지, 농림용지, 보전관리지역 등 개발에 대한 의지가 조금 약할지 몰라도 요 노란 색깔 섹터만큼은 주거용지로 관리토록 하겠고 그쪽 일대 앞으로 천지개벽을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 중에서도 요 핑크 색깔 테두리를 친 이 섹터를 주목해 보셔야 돼요. 자, 왜냐면 메인 스트리트이 요 현동로라는 도로예요. 이 도로를 기준으로 보면 우측으로 차량으로 오 분만 가면 미군부대, 좌측으로 오 분만 가면 안중역이 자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기왕이면 요 안쪽에 있는 주거용지보다는 요 메인 스트리트에 가까운 요쪽 섹터에 들어가는 주거용지가 개발이 돼도 먼저 될 것이고 값도 조금 더 높이 쳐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죠. 자, 조금 더 큰 시선으로 위성지도 보면 이렇죠. 안중역사 여기 자리하고 있고요. 덕목지구가 바로 우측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정고수가 안중역에서 평택 현덕, 평택 현덕면의 덕목지구 요치음을 기준으로 해서 자, 내비게이션을 찍어봤더니 사 분 만에 도착을 하더라라는 부분 체크해 볼 수 있었고, 그 도로가 요렇게 흘러갈 예정이더라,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덕목지구에 앞으로 집이 지어지면 버스 한번 타면은 안중역까지 오 분 만에 도착할 예정이다. 요렇게 흐름 읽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덕목지구와 같은 곳이 과거에 평택 시내에서 없겠냐? 당연히 있었고요. 덕목지구의 미래를 살펴보면 이렇다는 거죠. 먼저 현천지구라는 곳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현천지구 예전에 위성지도가 요렇게 생겼다고 하면, 자, 여기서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도로가 요렇게까지밖에 없었는데 계획상 요렇게 도로가 만들어져 있었고, 오늘날 요렇게 도로가 연결되면서 멋진 아파트 단지가 만들어졌다. 따라서 이쪽 일대 요 섹터에 있는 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 요렇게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렇게 아파트 단지로 개발이 됐다. 자, 더 나아가서 안중 송담지구도 요렇게 계획을 했고 이러한 모습이 이렇게 바뀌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안정지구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랬던 곳이 요렇게 개발됐고, 이쪽 일대도 마찬가지로 도로가 요렇게 어설프게 만들어지나 싶었는데 역시나 멋진 도로망과 주거지가 개발이 되더라. 자, 다음 용죽지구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커다란 단지가 되겠는데, 자, 가장 먼저 도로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역시나 그곳을 중심으로 이러한 도시가 만들어지게 되어져 있더라. 자, 안중역사가 엄청난 개발이 되는 거는 불보듯 뻔해요. 더 나아가서 괜찮은 일자리와 미군 부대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그쪽을 이용할 것도 불보듯 뻔합니다. 자, 그쪽 일대를 중심으로 덕목지구라는 곳을 눈여겨볼 필요가 충분히 있고, 그 중에서도 요 섹터를 주목해볼 필요가 있고, 도로망을 보더라도 개발은 불보듯 뻔하다. 더 나아가서 전답 같은 경우에도 이쪽 일대에 백 후반에서 이백 대 거래되고 있죠. 대지 같은 경우에는 삼백이 넘어가는 게 보통입니다. 정고수 단언컨대 이것도 아직 바닥이다. 땅값으로 따지면 굉장히 저평가되어져 있다. 앞으로 안중역을 중심으로 천지개벽을 예상해 보자면 하루라도 빨리 이쪽 일대를 선점하는 것이 어떨까? 많은 일자리와 엄청난 역사를 가진 그 일대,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움직여서 역세권 개발의 맛을 보지 못했다면 이곳 일대를 주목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권면드리며 이 시간 마무리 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